크리스탈리나 게오르기에바 국제통화기금 IMF 총재가 중국 방문을 시작하며 아세안 및 지이십 회의 전에 중국의 지도자들과 회담할 예정이다. 아이엠에프는 글로벌 경제 전망을 상향 조정하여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이 삼 점 공 퍼센트로 예상되며 중국의 경제 회복은 둔화되었으며 부동산 분야의 위험성이 남아있음을 경고했다. 게오르기에바 총재는 미중 갈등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세계가 분열되고 있다며 미중 간의 신뢰 부족과 완전한 분리가 세계 경제 성장을 저해할 수 있다고 우려했다. 미국의 근로자들이 고용주의 단기적인 사업 수행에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글래스도어라는 웹사이트에 따르면 경기 부진과 해고로 인해 글래스도어 직원 신뢰지수가 하락하였습니다. 이 지수는 향후 여섯 개월간 고용주의 사업 수행에 대한 직원들의 긍정적인 견해를 반영하며 최근 일 년 동안 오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하여 전년 대비 낮아졌습니다. 중간 관리자들의 압박이 커지는 추세이며 정보산업 분야에서는 신뢰도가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경영진은 여전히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조사는 수백만 건의 직원 리뷰를 통해 기업 운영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택시장에서 모기지 금리가 급등하고 있지만 주택 부족으로 인해 집값 상승이 예상됩니다. 주택중개 사이트 질로우의 경제 전문가들은 내년 칠월까지 약 육 점 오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팬데믹 이전에 낮은 금리로 주택을 보유한 사람들이 판매를 꺼리고 새 주택 구매자들은 높은 금리로 인해 줄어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주택 매물은 부족한 상황이며 주택 건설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주택 매매 건수는 감소하였으며 앞으로도 판매량이 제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발전소의 오염수 해양 방류로 중국 내 반일 감정이 확산되어 중국에서는 일본 관광 예약이 급감한 상황이다. 중국 온라인 여행 플랫폼을 통한 일본행 항공권 예약이 지난주보다 삼분의 일 정도 줄었으며 이미 예약한 사람들의 환불도 이루어지고 있다. 항공권 가격도 하락하여 다음 달 중순에 상하이에서 도쿄로 가는 항공권 가격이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것으로 보고되었다. 이에 따라 도쿄와 오사카행 항공권 검색량도 크게 줄었다. 반면 중국과 일본 간 항공편은 코로나 십구 이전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데 반일 감정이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베트남의 전기차 제조업체 빈패스트가 최근 주가 급등으로 세계 자동차 회사 중 세 번째로 시가총액이 큰 기업으로 떠올랐습니다. 이날 빈패스트 주가는 전날보다 십구 점 칠오 퍼센트 오른 팔십이 점 이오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이로써 상장 이후 십오 일간 주가가 육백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결과입니다. 빈패스트의 시가총액은 천구백억 달러로 테슬라와 도요타에 이어 자동차 업계에서 삼 위입니다. 빈패스트의 급부상은 미국 주식시장의 침체와는 다르게 투자 분위기가 여전히 뜨거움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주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투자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빈패스트는 전체적으로 테슬라와 경쟁하기에는 아직 도전해야 할 길이 멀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중국의 부동산 위기와 디플레이션 우려에 따라 대만도 아홉 개월 연속 경기 부진을 나타내는 남색 불신호가 켜졌다. 경기 판단 점수는 칠월에도 십오 점으로 남색으로 나타났으며 경기가 여전히 부진한 상태임을 나타냈다. 대만은 경기 상황을 오 가지 색깔로 표시하는데 남색은 경기 부진을 나타낸다. 이는 금융위기 시기인 이천팔 년 구월부터 이천구 년 오월까지와 같은 기록으로 대만의 경제 위기를 반영한다. 경제위원회는 경기 부진의 이유로 세계적인 소비 부진과 생산, 무역 지표의 지속적인 낮은 수준을 언급했다. 그러나 주식 거래 활발함과 노동시장 안정 등으로 칠월 경기가 약간 나아졌다고도 언급했다. 중국 인터넷 인구는 십억 팔천만 명으로 보급률은 칠십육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육 번지월 말 현재 중국의 인터넷 이용자 수는 십억 칠천구백만 명으로 전년 말보다 천백구만 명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 세대 이동통신 오 그램 기지국은 총 기지국 중 이십육 퍼센트인 이백구십삼만 칠천 개가 차지하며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매하는 인터넷 이용자는 팔억 팔천사백만 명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상반기 온라인 소매 매출은 전년과 비교해 십삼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칠조 천육백억 위안으로 나타났으며 디지털 경제가 중국 경제 회복의 주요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디지털 인프라의 빠른 구축이 경제 및 사회 발전을 가속화할 것으로 강조했습니다. 가상화폐 비트코인의 채굴 수익이 최저 수준으로 하락하여 해시레이트 지수에 따르면 채굴 수익이 역대 최저치에 가까운 수준으로 하루 컴퓨팅 능력 단위당 영 점 공육 달러로 떨어졌다. 이는 비트코인 가격 정체와 업자 간 경쟁 증가로 인한 것으로 분석되며 거래량도 크게 줄었다. 반면에 채굴업자들은 사업 확장을 지속하고 있으며 채굴 난이도는 높아지고 있다. 내년에 예상되는 비트코인 반감기 때문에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 반감기는 공급 부족으로 인해 가격 상승세가 나타난 이전 사례가 있었다.
중국에서 경제 회복이 둔화되면서 청년 실업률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신에너지차 업계가 대졸자들의 구직난을 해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올해 일 분기에는 대학 졸업자의 신규 채용이 가장 많이 늘어난 분야는 인공지능 에이아이과 신에너지차였다. 에이아이 분야의 대졸자 채용은 작년 대비 백칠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하였고 신에너지차 업계의 신규 채용은 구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했다. 특히 신에너지차 업계는 고용 규모가 크기 때문에 대졸, 구직자들의 취업에 도움을 주고 있다. 비야디라는 전기차 기업은 올해 대졸자 이상 학력자 삼만 천팔백 명을 채용하며 고학력자 취업난을 해소하고 있다. 이들 중 팔십 점 팔 퍼센트는 연구개발 분야에 투입될 예정이다. 중국 경제 전망에 대한 전문가들의 비관적인 견해가 늘고 있다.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중국 경제의 회복과 물가, 무역에 대한 전망이 낮아지고 있으며 중국의 올해 지디피 성장률 예상치도 낮아진 상태다. 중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은 전년 대비 오 점 일 퍼센트로 예상되었으나 이는 이전 예상치인 오 점 이 퍼센트보다 낮다. 정부의 목표치였던 약 오 퍼센트에도 더 가까워진 것으로 나타났다. 이러한 전망 하락은 삼 분기 성장 예상치가 조정되었기 때문이며 수출과 수입 감소 폭도 늘어났다. 내년도 성장 전망도 사 점 팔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하락하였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최근 모든 수입품에 십 퍼센트 관세 부과 제한을 했으나 이로 인해 미국 소비자는 연간 삼천억 달러, 약 삼백구십육조 원의 비용 발생과 오십오만 개의 일자리 손실, 경제성장률 영 점 칠 퍼센트 감소 등이 예상되며 다른 국가들의 보복 관세로 인해 추가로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하고 삼십이만 이천 개의 일자리 손실이 예상될 수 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대통령 선거 출마 예정이며 관세 부과 주장을 내세우고 있는데 이에 대해 경제연구 기관 조세재단은 그 영향을 경고하며 트럼프 캠프는 자신의 관세 정책을 옹호하고 있다. 중국의 전기차 시장에서 가격 인하 경쟁으로 인해 토종 전기차 업체인 비드의 성장세가 둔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드는 이 분기에 천사백억 위안의 매출을 기록하여 작년과 비교해 육십칠 퍼센트 성장했지만 이는 최근 일 년 중 최저 성장률입니다. 전체적으로 중국 내 전기차 시장은 정부의 지원과 소비 증가로 호조를 보이고 있지만 가격 경쟁으로 인해 매출 성장이 둔화되고 있습니다. 중국 토종 전기차 업체와 미국의 테슬라 사이의 경쟁이 치열한데 테슬라는 가격을 인하하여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테슬라의 판매량은 크게 증가했지만 최근에는 조금 감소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전 세계적으로 정부 부채가 증가하고 글로벌 무역 시스템의 분열 가능성, 낮은 생산성이 저성장 미래를 초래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경제정책 심포지엄에서는 기술 혁신, 공공부채, 미중 갈등 등이 토론되었으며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의 고린차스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현재 다양한 어려움에 직면하며 국가들이 팬데믹 대응과 관련된 문제들을 다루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글로벌 경제 성장은 안정적이지만 중국의 발전으로 전체 성장률은 낮아질 수 있으며 부채 비율이 증가하면서 부채 감축이 어려워졌습니다.